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저희는 내신 및 모의고사 대비 다양한 국어학습 자료를 제공하고 있는 문제은행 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중학교 3학년 1학기 창비 4의 2단원 사회문화적 배경 속으로 홍길동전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부분 줄거리입니다. 조선 세종 때 재상이었던 홍판서는 일찍이 두 아들을 두었는데요. 한 명은 본처인 유씨의 아들이 낳은 인영이고 다른 한 명은 여종 춘섬이 낳은 길동입니다. 길동이의 출생이 어떤가요, 여러분? 여종, 노비 출신의 노비의 아들입니다. 그쵸? 우리 이런 것을 서자라고 하는데요. 출생이 지금 천하입니다. 그쵸? 본처의 아들이 아니라 첩의 아들인 겁니다. 그리고 이때 당시 조선에는 처첩제도가 있었다라는 것도 이 부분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당시에는 본부인 외에도 아내를 여러 명 둘 수 있었고요. 이 첩의 아들이 바로 길동이 되겠습니다. 길동이 8살이 되자 남달리 총명하여 하나를 들으면 100가지를 알았다. 자, 길동이는 아주 똑똑했어요. 역시 주인공답다. 그쵸? 고전소설의 주인공은 바로 이런 영웅적 면모, 영웅적인 성격을 가지고 평범한 사람들과는 달라요. 비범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아들을 사랑하는 홍판서의 마음도 더욱 깊어졌지만 길동의 근본이 천한 출생, 바로 서자라는 거겠죠. 천한 출생인 것은 어쩔 수 없었다. 홍판서는 길동이 호부호형, 아버지 형이라고 부르기라도 하면 곧바로 꾸짖어 못하게 되었다. 우리 이런 것을 적서차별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홍판서는 이 부분에서 알 수 있는 인물의 성격, 바로 당대의 사회 분위기를 무조건 따르려고 하는 보수적인 성격임을 알 수가 있겠네요. 그쵸? 길동은 10살이 넘도록 아버지와 형을 제대로 부르지 못했고 종들에게도 천대를 받아 그 한이 뼈에 사무쳐 마음을 가누지 못했다. 자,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 자신의 출생 때문에 뭔가 불합리한 상황에 처해 있는 거죠. 이것이 매우 속상했었대요. 길동이는. 어느 날 가을 보름 무렵이었다. 달빛이 처량하게 비치고 맑은 바람이 쓸쓸하게 불어. 이 부분들이 바로 길동의 지금 마음 상태인 거죠. 그쵸? 마음을 울적하게 했다. 이러면서 나 그냥 어차피 이렇게 된 거 그냥 나라에 큰 공을 세우고 이름을 만대에 빛낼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형을 형이라고 부르지도 못하는데 라고 하면서 속상해하고 있어요. 마침 홍판서가 달빛을 구경하러 나왔다가 길동을 만났습니다. 자, 소인이 달빛을 좋아합니다. 하늘은요, 사람이라면 누구에게든 오롯이 귀함을 두었으나 나한텐 귀함이 없으니 어찌 사람이라 하겠습니까? 라고 반박을 해요. 나 이렇게 차별하잖아. 나 귀한 거 없어. 나 사람 맞아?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은 이런 소인이라는 단어에서도 알 수 있었죠. 원래 소자라고 해야 되는데요. 길동이의 신분이 천하다 보니 소인이라는 표현을 사용한 것입니다. 보수적 인물인 홍판서는 길동을 꾸짖죠. 네, 서러움을 토로하고요. 그 다음에 아버지를 아버지라 못하고 형을 형이라 못하는 것이 너무나 속상합니다. 제가 사람 맞습니까? 라고 하면서 서러움을 토로하지만 아버지는 재산가에서 태어난 천한 출생이 너뿐만이 아닌데 어찌 이렇게 행동을 하느냐라고 하면서 혼만 낼 뿐입니다. 자, 길동이는요, 재주가 남보다 뛰어나고 성품이 활달했는데 이런 서글픈 마음을 가라앉히지 못했대요. 그래서 나 어떻게 장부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남의 천대를 이렇게 받아야 하냐. 너무나 속상하다라고 다시 한번 어머니한테 말합니다. 그러고 어머니를 떠나려고 하죠. 엄마는 어떻게 엄마를 그렇게 속상하게 해? 라고 하면서 길동이를 설득하려고 합니다. 이 어미는요, 뭔가 불합리한 자기 아들이 차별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을 뭔가 개혁하거나 바꾸려고 하기보다는 현실을 순응하죠. 그쵸? 그러면서 그냥 살살살살 달래려고 합니다. 그리고 길동이는 말을 하죠. 소자도 세상을 벗어나서 안에서 도를 닦겠다. 뒷날을 기다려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중략 부분 줄거리입니다. 길동은요, 길을 떠나는데 홍판서의 첩 곡산모가 길동을 죽이기 위해 보낸 사람과도 부딪힙니다. 위기에 당면하게 되는 거죠. 자, 곡산모는 길동모자를 질투하여 관상녀와 짜고 길동을 없애려 했는데 이에 관상녀는 홍판서에게 길동이 왕이 될 관상으로 집안에 재앙이 될 것이라 말하고 곡산모는 길동을 없애야 한다고 홍판서를 재촉하지만 소용이 없었대요. 홍판서는 길동을 좋아했었잖아요. 그쵸? 그러자 곡산모는 유씨 부인, 정부인인 거죠. 길동의 이복형인 인영을 설득하여 길동에게 자객을 보낸 것이다. 하지만 그들은 오히려 길동에게 죽임을 당하게 됐습니다. 이 일을 계기로 길동은 집을 나가고 그 뒤에 도적몰이의 우두머리가 돼버립니다. 길동은 자신의 무리를 활빈당이라고 부르며 조선 팔동을 다녔고요. 각 읍의 수령이 의롭지 못하게 모은 재물이 있으면 뺏고 가난하고 의지할 데 없는 사람이 있으면 구제했습니다. 자, 단순한 도적무리, 남의 재산을 뺏는 게 아니라 힘든 사람을 도와주는 의적 활동을 한 거죠. 그렇죠?
하루는 길동이 부하들을 모아놓고 말했다고 합니다. 함경감사가 탐관오리 짓을 하며 기름을 짜듯 착취를 일삼으니 백성이 견딜 수 없는 상태라고 한다. 자, 우리 가서 도와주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길동무리는 당면하죠. 함경감사는요, 길동무리에게 변을 당하고 어찌할 줄 모르다가 도적들의 자취를 찾기 시작했는데 방 하나를 발견합니다. 아무 날 돈과 곡식을 훔쳐간 자는 팔빈랑 행수 홍길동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홍길동을 쫓게 되죠. 길동은 날이 샐 즈음에 부하들과 함께 둔갑법과 축지법을 써서 소굴로 돌아왔어요. 여러분, 이거 너무 비현실적이죠. 그쵸? 현실적이지 않잖아요. 이런 비현실적인 도술을 부리고 하늘을 날아다니고 이런 것들을 우리 고전소설의 특징이에요. 현대소설에서는 이런 내용들이 잘 나타나지 않습니다. 자, 길동은요. 자, 우리가 함청감령에 돈과 곡식을 훔쳤다는 소문이 널리 퍼졌다. 이러면서 풀로 허수아비 일곱을 만들더니 혼백을 불어넣고 막 도술을 부렸더니 길동이 새로 생겼대요. 비범한 능력이죠. 여기서도 비현실적인 요소가 나타나고요. 우리 이것을 다른 말로 전기적 요소라고도 합니다, 여러분. 자, 이 풀로 만들어낸 수많은 길동이요, 조선 팔도에 하나씩 흩어져서 수백 명을 거느리고 다니니 그 중에 어느 길동이 어디에 진짜 길동이 있는지 모를 지경이었대요. 길동들은 전국을 다니며 마음대로 술법을 부렸는데 이것 때문에 백성들은 피해를 입게 됩니다. 자, 길동을 계속 잡으려고 하지만 잡지 못했고요. 임금까지도 지금 고민에 빠지게 되죠. 자, 그러면서 홍길동의 형 인영을 불러서 혼냅니다. 어찌 동생을 막지 못하고 그냥 두어 국가의 환란을 일으켰느냐. 빨리 길동을 잡아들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인영은 저한테 천한 아우가 하나 있긴 한데 일찍이 사람을 죽이고 목숨을 보존하려고 몇 년이 지났는데 생사조차 몰랐다. 자, 늙은 아버지께서는 지금 몸도 안 좋으시다. 제 아버지의 죄를 용서하셔서 집에 돌아가 병을 다스리게만 해주시면 제가 죽기를 각오하고 길동을 잡아서 저희 부자의 죄를 씻을까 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길동을 잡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방을 가급에 붙이고 길동이 자수하기만을 기다리죠. 아버지께서 너로 인해 병이 뼛속까지 깊이 드셨다. 성상께서도 크게 근심하신다. 자, 충효사상을 이용해서 길동을 설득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길동이 찾아옵니다. 자, 이 감사는 놀라서 울면서 말하죠. 너는 불효만 일삼고 나라에 큰 근심을 끼치는구나. 자, 이 형은 눈물을 비오듯 흘립니다. 자, 제가 여기 온 것은요, 다른 게 아니라 아버지와 형을 구하기 위해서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기 때문에 아버지와 형이 화를 입게 될까봐 자수하려고 하는 거죠. 당시의 효가 중요한 사회임을 알 수 있겠네요. 자, 저를 묶어서 서울로 보내십시오. 아버지께서 애초에 나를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하고 형을 부를 수 있게 허락하셨던데 일이 이 지경에 이르렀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나 사실 이것 때문에 되게 속상해서 벌인 일들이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길동이는 자수를 하죠. 자, 그런데 서울에 도착하니 팔도에 잡혀온 길동이 여럿 모인 것이 아닌가. 자, 아까 분신술로 만든 길동들이 다 잡혀온 거죠. 그리고 아버지는 홍판서를 불러내서 자, 저기서 진짜 아들을 찾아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 홍판서는 자기가 잡혔음에도 진짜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도수를 부려서 여러 명의 길동을 만들어내는 거에 대해서 화를 냅니다. 그리고 기절을 하죠. 자, 여덟 길동은요, 이렇게 말을 하고, 저는 원래 천한종의 몸에서 태어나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형을 형이라 부르지 못했습니다. 평생의 한인가 봐요. 그쵸? 저는 의롭지 못한 탐관의 재물만 빼앗았을 뿐입니다. 저 조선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러니 명령을 거둬주세요. 라고 풀썩 쓰러졌는데 허수아비로 변해버렸습니다. 하고 다시 한번 잡으려고 하죠. 근데 이제 홍길동이 이런 방을 붙입니다. 저한테 병조판서 벼슬을 준다면 잡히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찌해야 할 줄 모르죠. 그러던 어느 날 진짜 길동이가 형을 찾아갑니다. 그쵸? 그래서 날 잡아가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서울에 다시 다다릅니다. 자, 그런데 쇠사슬이 끊어지고 수레가 깨져버리고 허물을 벗듯 공중으로 올라가서 구름에 묻혀 사라졌어요. 자, 또 한 번 놀리는 건지, 그쵸? 비현실적 요소가 다시 한번 나타나네요. 자, 길동의 소원이 병조판서인데 한번 지내고 나면 조선을 떠나겠다고 합니다. 소원을 풀어주면 스스로 은혜에 감사를 올 것이니 그때를 틈타 길동을 사로잡는 것이 어떨까 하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런 신하의 말을 듣고 병조판서에 임명을 하게 되죠.
자, 그래서 길동은 병조판서 복색을 하고 오게 되는데요. 신하들은 약속을 정하죠. 일시 쳐 죽여라. 그리고 임금에게 감사 인사를 펼치는 길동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요. 길동은요, 전하를 모실 길이 없어서 이제 저는 한 다 풀었다, 작별합니다 라고 하면서 사라지게 됩니다. 임금이 이를 보고 그냥 감탄하죠. 이제 길동 잡는 일도 멈추었다고 합니다. 자, 이후에 길동이는요, 활빈당 무리를 계속해서 이끌고요. 율도국을 정벌하고 왕이 됩니다. 태평성대를 누리고요. 세상을 떠납니다. 기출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4번 풀어볼게요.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학생 여러분들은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문제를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사회 상황을 인물의 대사와 행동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신분차별, 적서차별, 당시 탐관오리, 횡포 등의 이런 부조리한 상황들을 인물들끼리의 대화와 행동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드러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단원에 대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학습 자료는 저희 나무아카데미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